그러니까 우리의 그냥 윤리적인 요청들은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볼테르, 내가 매번 얘기했었죠. 볼테르라는 사람이 무신론자잖아요.
네.
파티에서 이제 무신론자니까 친구들이 다 모여가지고 야, 볼테르 너 진짜 신 안 믿어? 라고 하니까 볼테르가 쉿 그러면서 저 하인들이 들으면 내가 신을 안 믿는 걸 들으면 내 목을 쟤네들이 어떻게 할 거야?
음,
죽은다.
신이 존재하는 이유는 뭐예요? 질서 유지예요. 윤리적인 요청이에요. 신을 배제해버리면 윤리적인 요청을 할 수 없어요. 그 근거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 윤리가 믿음이네요, 일종의.
그렇죠. 믿음이죠. 그러니까 솔직히 볼테르 때까지도 어떤 무신론자하고 그리고 어떤 자유, 인간의 어떤 인권 이런 것들을 주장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은 필요하다. 없지만 필요하다. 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왜? 어떤 공동체라든지 윤리라든지 이게 성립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사회적 질서를 위해서는 그냥 신이 없지만 있다고 해야 된다.
있다고 해야 된다.
이게 이제 그때까지는 유지가 됐었던 거였죠. 그렇지만 요즘은 어때요? 없는데 왜 있다고 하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어때? 사회가 좀 모르겠어요. 요즘은 좀 미디어가 많이 발달돼서 더 그럴 수도 있겠지만 요즘에 그런 일도 많잖아요. 뭐 손자가 PC방 돈 안 줬다고 할머니 때리다가 죽게 되는 사건들.
때리죠.
윤리가 전혀 없는 상태인 거죠. 그거를 이제 여기서 지적을 하게 되는 거예요. 1475행 이제 아들이 나가버리고요. 스트렙시아데스. 아, 그런 정신 나간 짓을 하다니 소크라테스 때문에 신들을 내쫓으려 했으니 내가 미쳤지. 다시 뭐 하는 거야?
다시 신.
돌아온 탕자. 그렇죠? 탕자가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는 거야. 그렇죠? 그랬더니 집 앞에 이제 헤르메스 상이 있었어요. 그 앞에 다가가가지고 친애하는 헤르메스 신이시여 내게 화가 나시어 나를 멸하지 마시고 내가 정신이 나가 헛소리를 떠벌린 것을 용서해 주세요. 내게 조언을 해주소서. 내가 저들을 고소할까요? 아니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그랬더니 이제 헤르메스가 얘기해 준 거예요. 좋은 조언을 해주시는군요. 나는 소송을 하지 않고 되도록 빨리 저 떠버리 집들의 집을 불태워버리겠나이다. 그래서 사색장 집에 지붕에 올라가요.
그렇죠.
지붕을 막 뜯어요. 그리고 횃불을 가져다가 불을 붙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 그럴까? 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제 한번 보죠. 1490행 밑에 제자 1. 어이쿠 어이쿠 횃불아, 내가 할 일은 화염을 세게 내뿜는 거야. 이봐, 거기서 뭐라는 거야? 내가 뭘 하냐고? 나는 이 집의 서까래들과 재치 있는 문단법을 지키는 중이라네. 재치가 있어요, 진짜. 누가 우리 집에 불을 지르는 거야? 누구긴 누구야? 너희들에게 겉옷을 빼앗긴 그 사람이지. 당신이 우리를 죽이면 뭐 그게 내 소원이야. 이 쇠사랑이 내 희망을 저버리거나 내가 굴러떨어져 목이 부러지지 않는다면 말이야. 이봐, 거기 지붕 위에서 대체 뭘 하는 거야? 대기 위를 거닐며 태양에 관해 명상하는 중이요. 다 받아치는 거죠. 그랬더니 소크라테스가 익히나 큰일 났구먼, 숙임이 막힐 거야. 아이고 나 타 죽네. 자, 근데 이제 이거를 본 아이들이 장성해서 이제 고소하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마지막 부분이에요. 스트렙시아데스. 청중들을 보면서 모놀로그 하는 거죠. 대체 무슨 의도에서 당신들은 신들을 모독하고 달님의 자리를 엿보는 거지? 자, 저들을 쫓고 흠씬 두들겨 패주어라. 이유는 많지만 너도 알다시피 무엇보다 저들이 신들을 어떻게 했기 때문에?
모독했기 때문에.
모독했기 때문에. 선동이죠, 이건. 선동이에요. 지금까지 깔깔깔 웃다가 이 마지막 부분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우이씨, 가야 되겠다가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아리스토파네스의 구름이라는 거고, 이걸로 인하여서 소크라테스는 어떻게 돼요?
죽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 시인과 철학자의 논쟁하면은 무슨 탁상공론처럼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생사가 <laughs> 왔다 갔다 걸려. 진짜야. 진짜 생사가 왔다 갔다 걸리는 거예요. 좀 목숨을 걸고 싸우는 거야.
이 당시 사람들은 약간 철학자들의 말보다는 이런 시인들의 말을 더 민심적으로 더 이렇게 약간 갔다는 거죠, 이렇게.
그럼요.
대중, 네.
왜냐면 소크라테스가 뭐라 그랬어요? 대중은 교육되지 않는다.
로마,
왜? 걔네들은 다 이거 그냥 따라하고 있으니까 얘들은 설득되지 않는다. 소크라테스 변명에서도 대중을 설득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말 한 거야. 죽일 테면 죽여라. 근데 이제 나는 하고 싶은 말 하고 죽을 거다. 그리고 딱 멋있게 <laughs> 마시죠. <laughs> 마시고 누워가지고 차가움이 올라오는구나 이렇게 이제 고백하면서 이제 운명을 다하게 되는 거예요. 아주 교묘하게 설득력 있게 이거를 짠 거죠. 근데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틀린 말은 없는데 이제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문제점들이 있잖아.
아, 네.
그렇죠? 지금 왜곡했다라는 게. 근데 이제 그냥 깔깔깔 그러면서 웃으면서 마지막에 감정이 확 카타르시스가 올라오면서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거죠. 이게 무서운 거야. 드라마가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작가들 조심해야 돼. 친구 중에 작가 있으면 밥 많이 사주고 <laughs> 많이 힘들지, 돈 필요하니 뭐 이러면서 잘 보여야 돼.
맞는 말이에요.
자, 이게 아리스토파네스의 구름이라는 작품이고요. 이걸로 인하여서 소크라테스는 이제 죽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아리스토파네스는 이렇게 사람까지 죽여가면서 소크라테스는 정의롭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아리스토파네스가 생각하는 정의, 그게 어떻게 실현 가능할지 그거를 제시해 줘야겠죠. 그게 개구리라는 작품입니다.